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서 22절은 12절에서 14절 바울의 진심, 15절에서 22절 고린도 방문 계획의 변경 이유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이 자신의 언행 때문에 훼손될까 조심합니다. 12절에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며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하심을 드러내며 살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육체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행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성도들을 설득해서 믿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믿게 된 것입니다. 13절에 바울은 이전에 써보낸 고린도 전서를 언급합니다. 너희가 읽으면 다 알도록 써보냈는데 혹시 오해한 부분이 있다면 온전히 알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14절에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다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바울에 대해 오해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피차 오해가 있지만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이런 오해가 다 풀려서 서로가 서로의 자랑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한 이유는 고린도 전서에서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 강한 어조로 책망했기 때문입니다. 그 편지로 인해 마음이 상한 사람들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6장에 적은 대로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지키지 못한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원래는 고린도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고린도로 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도움을 받아 예루살렘까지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전서를 읽은 성도들 중에 바울의 권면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고린도를 다시 방문한다는 건 바울에게도 그리고 교회에게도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방문을 취소하고 두 번째 편지인 고린도 후서를 써 보낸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방문 계획을 취소하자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라고 비난합니다. 이에 대해 17절에서 내가 가볍게 계획을 세우고 내 마음대로 뒤집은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시선을 전환시킵니다. 사람이 세운 계획은 이런저런 이유로 변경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은 절대로 아니오함이 없고 다 예가 되어 이루어지는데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힘써도 할 수 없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해결해 주심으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 주시고 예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고린도에 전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는 예만 있다고 한 이유는 개인적으로 자기가 한 입으로 두 말 하는 사람이라는 오해를 받아도 괜찮지만 그런 오해로 인해 자기가 전한 복음까지 믿을 수 없는 말씀으로 오해할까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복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yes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에 아멘 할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우리의 계획이 막힐 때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